조금 어려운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배경은 남왕국 유다의 12번째 왕이 아하스라는 왕입니다. 그가 왕이 되었을 때 형편은 열악한데 동족, 북쪽에 있는 북왕국 이스라엘과 더 북쪽에 있는 오랑캐족이라고 하는 아람 족속들이 연합군을 이끌고 이제 남왕국 유다를 계속 괴롭혀 왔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아하스에게 선지자 이사야를 보내서 한 예언적 징조, 예언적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네 아내에게 아이를 갖게 될 텐데 그 이름을 마할살랄 하스바스, 마할살랄 하스마스. 이 말의 뜻은 노략이 신속하고 약탈이 급하다라는 뜻인데, 하나님이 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를 긴급하게 진노하셔서 재앙을 내려 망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약속은 바로 임마누엘의 약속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 계실 것이다. 이 약속은 이 아하스 왕에게는 얼마나 큰 소망이며 위로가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 가난한 자를 들어서 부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다. 그래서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은 끊임없이 택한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수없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아름다운 노래들 가사를 보면 대부분 다 이기게 하셨다, 지켜주셨다. 그 가운데 가장 많이 고백하는 게 피할 바위가 되셨다, 요새가 되셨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가 되셨다. 그렇게 늘 고백합니다. 죽을 것 같았는데, 망할 것 같았는데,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절망 속이었는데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 그것이 바로 피할 바위가 되고 요새가 되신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한 남왕국 유다 백성들, 그들에게 약속한 말씀 속에 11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말씀하셨다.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아라.
과거나 지금이나 인간이 사는 세상을 보면 늘 이념 속에 헤매이는 사람. 그래서 우리나라가 민족 동족의 상잔이 벌어졌을 때 북한군들이 강성하여 밀어붙일 때는 이제는 다 공산화가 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조금 똑똑한 친구들은 북한군이 주는 견장 하나를 차고 자기가 곧 면장이 되고 자기가 곧 북한의 지도자가 될 것처럼. 그러다가 갑자기 또 유엔군의 힘을 얻어서 우리가 북진을 하게 되면 올라가는 군인들은 그들을 색출해서 죽이고 또 다시 미군과 남쪽에 또 앞서 일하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이것은 우리나라의 어떤 인간성이 아니라 어느 나라든 인간이 사는 곳에는 그런 어떤 사상적이나 어떤 이해관계에 끊임없이. 그래서 저는 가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일본 시대 일본 앞잡이라 그래서 낙인을 찍고 때로는 사회 문제화를 시켰는데, 아마 지금 똑똑한 사람이 그 시절을 태어나도 우리는 자유 내지는 해방에 대한 기대가 없을 때 일본에 줄을 서는 게 성공적이고 똑똑한 거고 또한 부하 모든 걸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북이 강하다고 해서 거기 쫓아 살지 말고 남이 강하다고 해서 거기 쫓아 살지 말아라. 즉 네 눈에 보이는 뭔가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분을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피난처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거다라고 하는 이 도전의 말씀은 아마 당시에 남왕국 유다 백성들에게는 생각밖에 하나님께서 주신 도전의 음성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당신의 구원과 당신의 은혜를 보내기 전에 강한 군사를 가진 나라가 쳐들어오기도 하고 강한 힘을 가진 자들이 그 백성을 짓밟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건 뭐냐? 군사력을 바라보고 강한 자를 바라보고 두려워 떨며 그들의 앞잡이가 될 게 아니라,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승리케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그 하나님이 되신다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두려워할 걱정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보이지 않게 지역적인 감정, 어떤 정치적인 색깔이 다른 감정들, 나이 차이에서 오는 여러 가지 상황들, 또 개인적으로 시대 속에 적응하지 못해서 반사회적인 어떤 생각이 가득한 무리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내가 어디에 중심을 두고 서야 될지 모를 게 지금의 어떤 사회 구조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다가 자칫 잘못 물질의 욕심이 매여서 거기에 올인하다 보면 세월 다 보내고 하나님도 없이 살 것 같았는데 어느 날 나이 들면서 그렇게 구했던 물질도 사람도 건강도 세월도 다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라는 사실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네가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게 뭐냐? 그 두려워할 게 과연 두려워할 거냐? 하나님이 한번 손대시고 하나님이 한번 역사하시면 네 걱정거리는 걱정거리가 아니고 두려워하는 대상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 정말 두려워할 대상은 천지를 주관하고 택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또 다른 믿음의 도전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당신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합한 민족을 찾기 위해서 때때로 하나님은 한 걸음 물러서 있거나, 때때로 하나님은 침묵하시거나, 때때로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계실 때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구름이 가려져서 내 눈으로 해를 보지 못할 뿐이지 태양은 끊임없이 떠 있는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그래서 늘 기도해야 되고 늘 깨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헤아려 보시고 언제 건질지, 언제 살릴지, 언제 도와주실지, 언제 하나님의 축복을 맡기실지 끊임없이 우리를 헤아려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종종 바다에 빠진 사람을 건지기 위한 해상 구조 요원을 훈련시킬 때 당연히 다른 사람을 건지려면 수영을 잘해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 아무리 수영을 잘해도요, 바다에 빠져서 지금 죽음의 두려움을 느낀 사람에게 붙들리면 둘 다 같이 죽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급하게 가서 그 사람을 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을 살리려면 그 사람이 죽을 때를 기다리듯이 그 힘이 다 빠지고 그 뭐 살고자 하는 어떤 발버둥 치는 게 다 끝났을 때 그를 건져야 된다고 말합니다. 아마 그런 지혜가 없는 사람은 옆에서 아들이 옆에서 다른 친구가 물에 빠져서 울컥울컥 물을 마시고 살려달라고 난리를 치니 그냥 급한 마음에 들어갔다가 함께 다 죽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따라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말합니다. 너희가 아람 때문에, 북왕국 이스라엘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았느냐. 절망하지 말아라. 곧 순식간에 앗수르라는 나라가 그들을 짓밟아 너희들의 원수를 쳐 복종시켜 주실 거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사람들을 의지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모든 걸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 갖고 설 수 있는 또 다른 메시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14절 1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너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 가운데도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놓듯이 오늘 여기 보니까 두 집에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 하나님의 동일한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때때로 하나님은 그 집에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돌뿌리를 길에다 던져놓고 누가 주의하지 않고 걸려드나 안 걸려드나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고 그들을 죽이고자 하는 뜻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약속된 축복을 누릴 수 있기 위해 믿음으로 테스트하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늘 생각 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야고보서 1장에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수 있다고 전제하고 있어요. 따라합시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수밖에 없다. 학생이 시험 안 보려고 그러면 여러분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어떻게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고등학교에서 어떻게 대학을 가겠습니까? 시험은 즐겁고 좋은 것은 아니지만 잘 준비해서 잘 치는 자에게는 또 다른 보상이 있는 게 세상의 시험이에요.
하나님도 택한 백성들 동일하게 사랑하지만 그 은사대로, 그 믿음의 분량대로, 그 그릇대로 하나님은 은혜도 축복도 더해 주시기 위해서 축복의 크기가 클수록 시험의 크기도 크고 그 큰 시험을 이길 때 그 믿음의 그릇에 하나님께서는 약속한 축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기억하고 있지만, 축복은 기대하는데 시험은 믿음으로 이겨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야고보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다는 걸 전제한다. 그래서 항상 긴장하고 살아야 돼요. 이제까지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해 보셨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이전에 당한 시험, 믿음으로 이긴 시험은 다시 시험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다른 문제를 내시려고 힘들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 기억하세요. 아, 지난번에 이 시험도 이렇게 이겼는데, 아, 이번에도 이 시험도. 그래서 그 시험을 이겨가다 보면 어느 날 시험이 복잡할수록 은혜는 더하고 시험이 클수록 축복의 그릇은 더 커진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변에 영적으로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그 순간 작은 거침돌에 톡 걸려서 넘어가고, 여러분 작은 올무에 톡 걸려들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영적으로 보게 되면요, 기도가 저절로 돼요. 긍휼이 뭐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 아무리 나이를 먹고 아무리 덩치가 커도 믿음이 작으면 그 믿음의 분량에 맞게 뛰어넘고 갈 수 있는 걸림돌인데도 어느 날 그 걸림돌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기도해주고 믿음으로 격려해주고 때로는 함께 손을 붙들어주고, 할렐루야. 시험 앞에 원망해가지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고, 시험 앞에 여러분요, 누군가 핑계 대가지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맞이할 시험은 믿음으로만 이겨나가야 돼요. 근데 놀랍게도 감당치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그 시험을 푸는 기간이 좀 길어질 뿐이지 반드시 믿음으로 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감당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때, 그때 그 시험을 넘어가야 다음 그 시험이 없어요. 우리가 이 생을 살면서 혼자 못 살잖아요. 대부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인간관계적 시험이에요. 근데 그 관계적 시험을 한번 다 극복하고 나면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사람을 대해도 내가 벌써 그 시험에 이겨 믿음의 지혜나 능력이 더해져. 근데 여러분, 그 시험을 한번 패스하고 이기지 못하면요, 희한하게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 만난다잖아요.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거기 가면 또 있고요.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거기 가면 또 있고요. 그래서 그 시험을 이길 때까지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합니까? 두 집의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신다. 하나님이 뭘 그렇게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인데 그곳에 당신이 걸림돌이 되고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겠느냐? 그것은 바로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을 온전하게 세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게 사랑하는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예루살렘 주민에게 함정을 파놓고 올무를 놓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시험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 걸림돌과 그 넘어지는 반석, 그 함정과 올무에 걸려 넘어질 것이고 부러질 것이고 덫에 걸려 잡힐 것이라고 안타깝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은혜 주시는 하나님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지금도 회개할 때까지 심판하시고 지금도 통회하고 돌이킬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두렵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만 기억할 게 아니라 바로 죄를 죄로 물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도 기억해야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잘못에 대한 시인할 줄을 몰라요. 그래서 요한 1서 1장 9절에 너희 죄를 자백하고 시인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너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한다. 내가 한번 하나님 앞에, 내가 한번 인간관계 속에 사람 앞에 내가 실수했습니다. 내가 혹시 잘못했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한번 그렇게 고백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존심도 상할 것 같고 내 마음이 허락하지 않을 것 같아도 믿음의 용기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그렇게 관계 속에 한번 고백하고 나면 그다음 모든 인간관계에 하나님이 자유함을 주시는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그렇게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하는 말 들어본 적이 있나요? 가면 갈수록 다 잘났어요. 특히 정치하는 사람들 누가 봐도 잘못했는데도 그 잘못했다는 말을 못해. 그래서 또 걸려 넘어지고 또 걸려 넘어지고. 이 한 주간을 살면서요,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해야 되는 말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도 많이 사용해야 되지만 죄송합니다, 제 탓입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아끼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가까울수록, 부부지간일수록, 친한 친구일수록 상대방이 혹시라도 마음에 짐이 되면 내가 고백할 수 있는 그 여유가 믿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축복을 약속하세요. 언제나 은혜를 약속하세요. 그러나 사탄이 시험할 때 하나님 잠시 보류하고 그냥 두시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냐? 그 믿음을 보시고 이길 줄 뻔히 아니까.
욥이 하나님 앞에 그런 은혜를 입고 사단이 욥을 시험할 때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욥을 괴롭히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욥은 반드시 하나님 볼 때 그 믿음으로 이길 줄 알기 때문에 이 땅에 많은 사람들, 의인들이 고난 앞에서 당당하라고 욥의 고난을 모델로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함정을 파놓고 올무를 파놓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거기에 빠뜨려 죽이고자 함이 아니라 우리를 더 지혜롭고 더 믿음이 있어서 더 온전한 하나님의 영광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 8장 16절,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라. 율법을 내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아무리 말해도 안 들려. 아무리 가르쳐도 못 깨달아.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려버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가장 불행은 뭔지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얼굴을 돌리신다, 얼굴을 가리신다. 이것은요, 하나님이 외면해 버리는 인간은 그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심령 가운데 회개하게 하실 때 그 회개할 수 있는 영혼이 복 있는 영혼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내 귀에 들리는 게 이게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귀가 복되어야 된다는 말을 늘 강조하는데요. 시험 들어보셨잖아요. 시험 들어보면 목사 때문에 시험 든 게 아닌데도요, 제일 먼저 다치는 게 귀가 다쳐요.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면 은혜가 될 수가 없어요. 은혜가 안 되는데 그 심령에 어떻게 평안이 있고, 은혜가 안 되는데 무슨 기도가 되고, 은혜가 안 되는데 무슨 찬양이 되겠어요? 오늘 본문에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 야곱의 집은 하나님이 택한 12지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얼굴을 가리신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 되셔서 그들을 건지시고 구원하실 약속의 하나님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말씀 붙들고 끝까지 말씀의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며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 어떤 걸림돌, 그 어떤 올무도 능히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더한 은혜의 모델로 세우시는 하나님이 바로 이사야를 통해서 그 엄청난 비극의 현장에 소망을 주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히스기야는 기도로 승리한 믿음의 용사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잠시 믿음이 떨어지니까 바벨론 사신들에게 물질로 타협하고, 그러고는 온전히 하나님께 의지하지 못할 때 예루살렘은 완전히 바벨론에게 짓밟혔던 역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도전받아야 할 역사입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북방 세력에 두려워 타협한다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이 망할 길이라는 사실을 이사야는 증거하면서 그들이 아무리 두렵게 보여도 여호와 하나님만 두려워해라. 하나님은 때때로 올무를 놓고 거침돌을 만들어 놓고 시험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하나님은 다시 피난처가 되시고 도움이 되신다. 이번에도 폭풍 가운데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랍니까? 하나님, 폭풍이 우리 집만 피해가시고 우리 농장만 피해가시고, 아니, 하나님은 그 가운데 뭔가 택한 백성이 바라보는 태풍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태풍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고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나의 피난처가 되신 나의 하나님, 이제까지도 지켜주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 두려움으로 경외함으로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그 어떤 시험도 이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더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이 한 주간 승리한 감격으로 거룩한 성일 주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